안녕하세요, 내잠먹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오고 나니 너무너무 후덥지근한데요. 자, 이럴 때 또 계곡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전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고 고속도로 속리산 아이씨 근처에 있어서 접근이 편리한 계곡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당연히 입장료나 주차비는 무료이고요. 주차는 이렇게 유명한 소나무가 있는 곳 주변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자, 거기다 주차하시면 되고요. 자, 화장실은 계곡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렇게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어딜 가나 계곡은 수세식 화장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은 한시적으로 여름 동안 안전요원이 상주하고 있는데요. 자, 깊은 곳은 안전을 위해 이렇게 안전줄을 설치해 뒀고요. 깊은 곳은 못 들어가게 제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는 이렇게 보가 있는데요. 보 위랑 보 아래에 물놀이 하기 좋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놀기 좋은 포인트는 안전줄 바깥쪽으로 보 위, 보 아래에 저렇게 있고요. 수심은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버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버디는 저희 집 둘째 민이랑 막내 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에 들어갔는데 와, 생각보다 물이 좀 차갑네요. 역시 계곡물이라 수온이 많이 차갑습니다. 자, 저의 소중한 심장이 눌리지 않도록 물을 심장 주변에 먼저 끼얹어 주고요. 자, 깊은 곳에 수심이 얼마나 나오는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 안전줄이 설치된 안쪽은 수심 약 일 점 팔 미터, 수온은 이십 도가 나오네요. 성인 키 높이기 때문에 꼭 구명조끼 등을 착용하셔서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 할 수심입니다. 그리고 여름철 수영장 온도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인데 이곳 수온이 이십 도로 많이 차갑기 때문에 갑자기 뛰어들지 마시고 심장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부분부터 서서히 적응시키는 시간이 필요할 듯 합니다. 자, 확실히 이곳은 물색도 깨끗하고요. 물고기도 많습니다. 자, 하지만 이곳은 속리산 국립공원이라 취사, 야영, 다슬기 채취, 낚시 등이 금지되어 있어서 대잠먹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간단한 채비로 피레미 낚시나 어항을 이용해서 체험하시는 분들은 어, 보이기는 합니다.
자, 이 포인트 아래 보는 수심을 찍어보니 일 점 이 미터 정도 되고요. 확실히 위쪽보다는 보 아래가 더 낫습니다. 안전요원이 안전줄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게 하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안전하게 물놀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수온이 차갑기 때문에 간단한 캠핑 체어 등을 놓고 계곡물에 발만 담궈도 충분한 피서가 될 듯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차갑습니다. <laughs> 자, 그늘은 계곡 주변 소나무 아래에 이렇게 작은 텐트나 돗자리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보 주변엔 평평한 자리가 있기는 한데 그늘이 없으니까 그늘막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이곳은 원칙상으로 취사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된 음식을 가져오시거나 중식이 배달되나 봐요. 자, 먹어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나오셨으니 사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요. 따로 샤워장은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까 환복을 위해선 샤워 텐트 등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의 주소는요, 보은 서원리 소나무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정확한 주소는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꼭 물놀이는 안전장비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